경기도는 정량 미달 또는 가짜 석유를 판매하거나 무등록 공급업자와 과세자료 없이 현금 거래하는 등 시가 백삼억 원 규모로 석유 제품을 불법 유통 판매한 업자 일당 스물일곱 명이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다고 팔 일 밝혔습니다. 김광덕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장은 이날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석유 제품 불법 유통, 판매 행위 수사를 통해 석유사업법, 계량법 위반 혐의로 A씨 등 스물일곱 명을 검거해 열여섯 명은 검찰에 송치하고 입건한 나머지 열한 명은 곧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송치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이 불법 유통한 석유 제품 유통량은 총 육백오십만 리터로 이백 리터 드럼통 삼만 이천오백 개 분량입니다. 시가 백삼억 원 상당이며 적발된 주유소 판매관리 시스템의 판매자 수치를 추정하면 소비자 피해가 약 십이만 명에 달합니다. 적발된 업자들을 보면 A씨 등 네 명은 일반 대리점 석유 판매업자와 배달기사로 이동 판매 차량의 주유기에 불법 제어 장치를 설치해 경유 등을 정량보다 십 퍼센트 적게 주유되도록 조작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사월에 적발돼 수사 중인데도 올해 사월 경기도 특사경 한국석유관리원의 현장 합동단속에서 동일한 수법으로 재적발됐습니다. 이들은 경유 총 백오십육만 이백구십칠 리터, 약 이십삼억 사천만 원 상당을 불법 유통, 판매했습니다. 현행 석유사업법에 따르면 가짜 석유 제조, 보관 및 판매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정량 미달 판매, 무자료 거래 및 등유를 연료로 판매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김광덕 단장은 파이널지에 불법 석유 제품 유통행위는 차량의 기계 부품 마모와 안전사고, 유해가스 배출로 환경오염을 일으켜 국민 건강을 해치고 국가 세수 손실을 초래하는 범죄라며 계속해서 한국석유관리원과 합동으로 석유 유통업계 현장 단속을 실시해 유통질서가 확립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